데이터 분석으로만 놓고 보면 이런 보수 과표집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전주에 비해서 그 마지막 주 이번에 최근 여론조사는 한 보수 표집만 놓고만 보면 보수 표집이 기존 전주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음. 음.
굉장히 늘어난 거죠. 그래서 한 백이십여 명 정도가 더 들어오셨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여론조사가 가끔가다 튄다고도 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거 여부를 떠나서 원래 선거가 이제 끝으로 가면 갈수록 각 지지층들이 결집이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지지율이 점점 좁혀집니다.
음흠.
네, 그런 부분인 거고.
이재명 후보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본인이. 본인이 중도 보수라고 하셨잖아요. 이 말씀이 사실 커요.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 중에 본인을 어, 좌표를 찍을 때 내가 진보가 아니라 난 이제부터 중도다라고 생각하신 유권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실제로 지금 민주당의 또 전략이 그렇습니다.
음.
저는 그래서 어, 보수가 과표집됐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기가 어렵고요.
네.
어, 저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가 보수라고 응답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많아졌다면요.
네.
그것은 그만큼 이번에 투표를 하겠다는 의향이 높아진 것이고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럼 이거는 사실은 투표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뭐 왜곡된 조사다, 저는 이렇게 말씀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재명 사십오 퍼센트, 김문수 삼십육 퍼센트, 이준석 십 퍼센트. 어제 나온 한국갤럽의 여론조사입니다. 아니 어제도 한국갤럽이라 그래놓고 이재명, 김문수 사이에 십이 퍼센트포인트 차이라고 그랬었는데 이거 무슨 얘기야. 이건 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어제 저희가 말씀, 이 말씀드린 이 여론조사는 이 신문협회에서 갤럽에 의뢰한 여론조사였었고요. 이거는 어제 한국갤럽이 금요일마다 내놓는 어떻게 보면 정례 여론조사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어제 나온 이 정례 여론조사 결과는 신문협회에서 했었던 것보다 하루 더 조사를 해서 삼 일 동안 조사를 했다라는 거죠. 해서 보니까 수치가 구 퍼센트포인트로 좀 이 줄었다라고 지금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아까 일면 소개하면서 말씀드렸죠. 중요한 건요. 부등호다. 이재명 사십오, 김문수 삼십육, 그리고 이준석 십이다 라는 거예요. 이 두 사람 사이의 격차가 지금 구 퍼센트포인트로 줄었다. 처음으로 한 자릿수가 됐다라는 건데 한 자릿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론조사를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마다 중요한 건 뭐다? 추이다라는 거예요. 요 표 같이 볼까요? 전주 대비 좀 보겠습니다. 전주 대비 이재명 후보 오십일이었었는데 사십오로 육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죠. 김문수 후보 이십구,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칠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이준석 후보 팔에서 십으로 이 퍼센트포인트, 물론 유보도 십이에서 팔 퍼센트로 좀 사 퍼센트포인트 정도 줄었다. 이 유보가 여기저기 좀 나눠서 간 면이 있겠죠. 근데 지금 보면 조상호 변호사님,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 하락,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는 그냥 데이터 분석으로만 놓고 보면 이런 보수 과표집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전주에 비해서 그 마지막 주 이번에 최근 여론조사는 한 보수 표집만 놓고만 보면 보수 표집이 기존 전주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음, 음,
굉장히 늘어난 거죠. 그래서 한 백이십여 명 정도가 더 들어오셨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여론조사가 가끔가다 튄다고도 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거 여부를 떠나서 원래 선거가 이제 끝으로 가면 갈수록 각 지지층들이 결집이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지지율이 점점 좁혀집니다.
음흠,
네, 그런 부분인 거고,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전주나 그 부분이나 보정을 놓고 보면 사실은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더 우리 유권자, 우리를 지지, 그러니까 지지하고 찍어줄 유권자들을 투표장으로 끌어내는데 이렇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일 것이냐, 이런 부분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의 단순한 그 지지율 산술합산 이렇게 하면서 뭐 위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이 여론조사에서 양자 대결도 조사를 합니다.
음,
근데 양자 대결에서의 후보의 격차가 이재명 후보와 다른 후보 사이의 격차가 지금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놓고 보면 이게 뭐 단일화 효과로 크게 뭔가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이 어쨌거나 이재명 후보가 계속 일 위 후보였었기 때문에 후, 이 선거에 가까울수록 후반, 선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양쪽이 좀 결집을 해서 격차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게 뭐 당연한 거고, 실제로 그리고 이번 여론조사에서 좀 보수가 과표집됐다, 보수 샘플이 더 많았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셨어요. 요 비슷한 얘기를 어제 천준호 전략본부장도 했습니다. 잠깐 들어보고 오실까요?
오늘 발표된 갤럽 조사의 이념 분포를 보면 전체 응답자 중 자신의 이념 성향을 보수라고 어, 응답한 분이 진보라고 응답한 분보다 십일 퍼센트 이상 많았습니다. 과거 어, 과표집이 극심했던 지난 일월의 평균 분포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여론조사가 실제 여론을 반영하지 못하는 측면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유념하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조상호 변호사께서도 말씀하시고 천준호 전략본부장도 지금 보수가, 보수 샘플링이 더 많았다라는 이 말씀을 지금 하셨어요. 그래서 아침에 매일경제가 팩트체크를 해봤습니다. 네. 실제로 한국갤럽의 이 보수, 중도, 진보의 요 표를 직접 저희가, 저희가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조사 완료한 사례수가 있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것보다도 그래서 최종 가중 적용한 사례수, 요게 진짜인 거겠죠. 요걸 좀 보겠습니다. 보수가 삼백오십, 그리고 중도가 삼백이십칠, 그리고 진보가 이백삼십이, 그리고 모름 응답 거절이 구십삼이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보면 윤주진 위원님, 지금 살짝 말씀하신 것처럼 진보가 이백삼십 대고 보수가 삼백오십이고 뭐 차이가 좀 나긴 나는데?
예.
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선거에서 징크스가 있습니다.
네.
여론조사 믿지 말라고 하는 분들이 보통 불리한 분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론조사는 정확하고요.
음.
대부분 비교적 정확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이제 국민들 보시겠다 보시면 어 보수가 왜 진보보다 한 삼십 퍼센트 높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놀라지 않으셔야 될 게 그동안 실시했던 여론조사가 다 이랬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특이한 패턴이 아니에요.
아하.
보수가 진보보다 늘 높게 잡혀왔어요. 왜 그럴까?
음. 네.
사실은 중도라고 답변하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는 민주당 지지층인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중도층에서 상당히 이재명 후보 지지율이 높고 계엄이라든지 탄핵에 있어서 민주당 입장에 맞는 표가 많았어요.
네.
아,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재명 후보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본인이.
음.
본인이 중도 보수라고 하셨잖아요. 이 말씀이 사실 커요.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 중에 본인을 어, 좌표를 찍을 때 내가 진보가 아니라 난 이제부터 중도다 라고 생각하신 유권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실제로 지금 민주당의 또 전략이 그렇습니다.
음.
저는 그래서 어, 보수가 과표집됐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기가 어렵고요.
네.
어, 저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가 보수라고 응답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많아졌다면요.
네.
그것은 그만큼 이번에 투표를 하겠다는 의향이 높아진 것이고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럼 이거는 사실은 투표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뭐 왜곡된 조사다, 저는 이렇게 말씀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요거는 조상호 변호사님 말씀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전주에는 딱 전주예요.
네. 네. 셋째 주에는.
전주에는 보수, 예, 저, 보수와 진보의 표집수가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보수가 많은 게 아니고 이례적이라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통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이런 걸 보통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 이번 조사 좀 튀었어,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튄 부분이 있는 것이고, 근데 그것과 관계없이 전체적으로 선거가 종반기로 접어들면 접어들수록 여론조사는 지지율 격차를 좁히는 방향으로 수렴되게 돼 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추세를 우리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어 이제 우리를 지지하고 우리를 뽑을 의사가 있는 분들을 이른바 그 투표장에 끌어내기 위해서 좀 더 매력적인 부분을 보여주는 데 집중할 때다.
네. 네. 음.
그래서 저희들은 뭐 네거티브보다는 포지티브 선거운동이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